안녕하세요. 네, 홍성규의 진보티비 주간 뉴스브리핑 세상을 보는 눈 구월 사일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우와, 벌써 구월이에요. 구월부터는 가을이죠. 가을을 맞이할 준비를 되셨어요? 가을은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스며드는 계절입니다. 모두가 풍성한 가을을 준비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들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그 대우해양조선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투쟁을 하고 나서 아마 이 소식 전해드렸을 거예요. 정부에서 이 대우조선해양 하청 노사협상 타결 직후에 제조업과 조선업의 구인난을 해소한다면서 구월부터 조선업 구천 명을 포함해서 외국인 노동자 도입 확대에 나서겠다고 밝혔거든요. 그래서 이를 위해서 뭐 이 비자 문제도 뭐 조금 더 이렇게 전환하는 등 규제도 완화하기로 했다는데, 문제는 이 외국인 노동자, 조선소에서 일하는 외국인 노동자들의 시급이 일만 이천칠백 원 정도로 책정이 되었다는데요. 이게 현재 우리나라 그 하청 노동자들 투쟁했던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시급이 일만 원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아주 간단하게 얘기하면 비정규직, 그러니까 하청에 재하청에 막 이런 구조 속에서 조선업에 근무하고 있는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임금이 너무 생계비에도 못 미친다 라고 하면서 싸웠던 것이 시급 일만 원 정도 수준이었는데, 뭐 이거는 사실은 뭐 진짜 일 미터, 일 미터밖에 안 되는 그 철제 구조물에 본인의 몸을 가두면서까지 싸울 때도 귀등으로밖에 안 듣더니 외국인 인력을, 노동자 인력을 보강한다고 하면서 이들에게는 시급 일만 이천칠백 원 정도를 제시를 했다는 거죠. 저는 참 이 소식을 보-, 보면서 아니 도대체 정말 이 정책을 결정하거나 고민하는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 정말 도저히 가늠할 수가 없더라고요. 지난 삼십 일인데요. 팔월 삼십일 날 이 노동조합에 따르면 최근에 그 사내하청업체들이 작성한 그 외국인 노동자 도입 요청서를 보면요. 용접공이나 도장공이나 전기공, 외국인 노동자의 기본급이 월 이백칠십만 원 정도로 나타났대요. 시급으로 환산하면 만 이천구백 원 정도인데요. 이 년 이상 근속과 퇴직금을 보장하고 노동법도 준수하는 조건이라고 합니다. 당연히 이제 노동조합 비정규직 노조의 지회에서는 허탈감을 호소할 수밖에 없었죠. 지회에 따르면 현대중공업이나 미포조선 하청 노동자 가운데서 토요일이나 일요일날 주말 근무를 하지 않고 하루 여덟 시간만 일하면서 기본급으로 월 이백칠십만 원을 받는 용접공은 없다고 합니다. 지회 관계자는 일부 부서를 제외하면 대부분 시급 일만 원에서 많아야 시급 일만 이천 원 정도라면서 일당제도 포괄임금제라서 잔업과 토요일 일요일 근무를 하지 않으면 이백칠십만 원은 꿈같은 소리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실제로 하청업체의 내국인, 우리나라 노동자들의 채용 공고는 대부분 최저임금이나 일만 원 선입니다. 이 관계자는 외국인 노동자가 높은 임금을 받는 것을 비판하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더 높은 임금을 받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다만 내국인 노동자가 저임금 해소와 처우 개선을 강조하고 파업까지 내몰렸던 상황에서 여기에 대한 개선 노력은 전혀 없으면서 여전히 위법과 위험이 난무하는 곳에서 일해야 하는 상황이라는 것이 참 어처구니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진짜 저는 뭐 보면서도 진짜 이해가 안 되네요. 지난번에도 소식을 전해드렸잖아요. 꽤 오랜 기간 동안 조선업에서 숙련된 기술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청에 하청에 재하청에 이런 심각한 구조 속에서 제대로 된 정당한 임금을, 대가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지난번에 파업투쟁을 벌였던 거잖아요. 여기에 대해서는 나몰라라 했던 정부가 갑자기 마치 인력이 부족해서 외국인 노동자들을 많이 고용하는 것처럼 보이더니 또 이 외국인 노동자들에게 제시했던 임금은 오히려 우리나라의 이 하청 노동자들이 받고 있는 임금보다도 더 높은 수준을 제시를 했다는 거예요. 도대체 이럴 때 우리가 쓰는 말이 있죠. 어느 나라 정부인지 모르겠네 라는 고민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정치면 소식 준비했습니다. 최근에 이 국민의힘의 내분이 정말 점입가경인데요. 대충 다 알고 계시죠? 예, 지난 팔월 이십육일 날 서울 남부지법에서 이준석 전 대표의 비대위원장 의결 효력 정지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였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 이준석 전 대표 체제 이후에 들어섰던 주호영 비대위원장 체제가 정당성이 없다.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가 뭐라 그랬냐면 비상상황도 아닌데 비상상황인 것처럼 해서 비대위를 꾸렸다. 이게 말이 되냐? 그래서 이 비대위는 효력이 없다 라고 이제 신청을 한 것인데 법원에서 이것을 받아들였던 것이죠. 그리고 그로부터 사실 지금까지 한 열흘 정도가 지나면서 국민의힘의 이 내부 사정은 정말 끝없는 이 혼란 속으로 빠져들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권성동 원내대표와 국민의힘 의원들이 국리 끝에 새로 비대위를 세우기 위해서 당헌을 고치기로 했고 이 당헌 개정안이 통과가 됐죠. 그러니까 이제 법원에서 꼬집었던 이게 비상상황이라고 볼 수 있냐라는 부분을 아예 삭제를 하기로 했던 거예요. 또 여기에 대해서 이준석 전 대표는 새로운 비대위 출범을 막기 위해서 전국위원회 개최금지 가처분 신청을 내기도 했고요. 앞서 권성동 원내대표와 비상대책위원회 전원의 직무도 정지해달라는 가처분 결정도 추가로 냈어요. 그리고 비대위원장 이 효력 없음이라는 판정을 받았던 주호영 비대위원장도 자신의 직무를 정지했던 법원의 결정에 이의 신청을 내기도 했죠. 검사 출신이었던 금태섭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이 페이스북에다가 이렇게 올린 건데요. 당연히 정치로 풀 수 있고 또 풀어야 하는 문제를 법적으로 해결했다는 점에서 이번 결정이 국민의힘의 완패인 것은 틀림없지만 누구의 승리라고도 말하기 어렵다. 이것은 즉 정치의 완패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했다는 것이죠. 요거를 사실은 그 지난번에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는데 전문 용어로 정치의 사법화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실 이 정치라는 게 갈등을 조정하는 역할들을, 이 사회의 갈등을 조정하는 역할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사회의 갈등뿐만이 아니라 정당 내부에서도 갈등이 일어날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을 정당 자체적인 당연히 민주적인 절차나 서로가 합의했던 과정에 의해서 풀어나가야 되는데, 여기에서 문제가 생길 때 사법부의 그 판단을 의뢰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자체가 과연 옳은 일인가라는 고민들을 지금 이제 계속 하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거꾸로 대통령이나 국회의원들은 국민들이 투표를 통해서 선출한 권력이잖아요. 그런데 거꾸로 사법부의 권력은 대법원장이라든지 뭐 판사라든지 우리 국민들이 직접 선출한 권력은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국민이 직접 선출했던 권력이 옳으냐 그르냐 이런 류의 문제들이 자꾸 사법부로 이관이 되면서 이 사법부에서 정치적 문제에 대한 판단들을 하게 되는 현상들, 이것을 정치의 사법화라고 얘기하는데 우려스러운 점들이 꽤 많이 있죠. 그러니까 사법부에서 판단하는 그것은 과연 정당하다고 할 수 있느냐. 예를 들면 우리가 뭐 우리도 이제 막 술 먹고 열받다가 그래 법대로 하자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하잖아요. 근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이 법대로라는 말처럼 또 고무줄인 게 없어요. 가장 대표적으로 제가 늘 말씀드리죠. 대한민국에서 가장 중요한 법인 헌법에 노동 삼 권이 보장돼 있지만 현실에서는 노동 삼 권을 내가 향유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근데 사법부에서도 거꾸로 이 노동 삼 권을 적극적으로 옹호해주지 않죠. 그럼 사실은 법대로 하자. 이 법이라는 것도 객관적이거나 공정하지 않다는 거예요. 근데 이 정치에서 풀지 못한 이 갈등이 법으로 갈 때 우리는 착시현상을 겪게 되죠. 그래도 법은 좀 더 객관적이고 공정하지 않을까? 근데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 정치 문제가 자꾸 법원으로 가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죠. 또 뭐가 있냐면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게 이제 정치의 사법화잖아요. 사법의 정치화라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사법부가 원래 우리가 삼권 분립 얘기 들어보셨잖아요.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가 각각의 자신의 역할들이 서로 견제하기도 하고 그러나 겹치지 않으면서 월권을 하면 안 되는데, 이 정치의 사법화도 문제지만 사법의 정치화, 그러니까 법에서 적극적으로 정치에 관여를 하게 되는 경우도 생긴다는 거예요. 뭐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예전에 노무현 정부 시절에 그 수도 이전, 서울이 수도인데 이것을 세종시로 옮기겠다, 행정수도 이전 논란 기억나시죠? 아니, 예를 들면 수도는 언제든 옮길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정치권 내에서 이게 원만하게 풀리지 못하니까 법원에 가니까 그때 법원에서 뭐라 그랬어요? 관습적으로, 예를 들면 대한민국은 관습적으로 서울이 수도다라고 하면서 사실은 그런 좀 말도 안 되는 이상한 결정들을 냈잖아요. 이런 것들이 사실은 또 사법부가 과도하게 정치에 관여하는 사법의 정치와 이런 사례가 되기도 하겠죠. 결국 핵심은 뭐냐면 그 정당 내부에서 이게 사실은 제가 볼 때는 국민의힘 자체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더불어민주당도 마찬가지고 우리 사회 전체가 좀 마찬가지일 텐데, 사실 민주주의라고 하는 건 이 내에서 다양한 의견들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의견들이 서로가 합의했던 절차나 과정에 따라서 민주적인 방향으로 어떤 결정들을 내리고 이 결정에 승복하고 이런 어떤 하나의 연습들이라고 본다면, 사실 대한민국의 이 민주주의 수준들, 그러니까 이 민주주의 시민사회의 수준들, 이것이 투영되는 정당이라든지 전반 사회의 수준들이 아직은 좀 민주주의를 잘하고 있다라고 하는 데서는 좀 미치지 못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면에서 사실은 민주시민 교육이나 이런 게 정말 중요하죠. 근데 최근에 또 어떤 일이 있었어요? 얼마 전에 발표했던 윤석열 정부 체제하의 교육부에서 이 교육총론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 교육의 대강들을 꾸리는 건데 내년도 교육총론을 발표하면서 민주시민 교육 대부분을 다 드러내버렸어요. 굉장히 우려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죠. 세 번째 소식도 정치면 소식 준비했는데요. 지난주에 약간 이 뉴스를 뜨겁게 달궜던 뉴스 중에서 론스타, 그 유명한 론스타 이야기가 있었어요. 벌써 한 이십 년 전쯤으로 거슬러 올라가죠. 우리가 이제 투기자본이라고 얘기했던 론스타가 어떤 법적인 자격 요건도 되지 않는데 외환은행을 인수를 했다가 다시 먹튀를 하는 과정이 있었잖아요. 이 과정에서 이 론스타 측이랑 대한민국 정부가 이 그 논쟁이, 논란이 붙어가지고 국제 그 사법부에다가 이 올라갔던 것이 판결이 좀 나가지고 그게 좀 문제가 됐던 얘기였습니다. 지난 팔월 삼십일일인데요. 팔월의 마지막 날이었네요. 어, 론스타가 외환은행을 먹잇감으로 삼았던 이천이 년이니까 딱 정확하게 이십 년 전이에요. 그리고 론스타가 탈출 후에 우리나라 정부를 상대로 투자자 국가 중재 절차를 시작한 이천십이 년 이후로는 십 년 만에 중재 판정이 나왔어요. 결과는 우리 정부의 패소, 졌다는 거죠. 손해배상액은 약 이억 천칠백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따지면 삼천억 원 정도 되는데요. 정말, 정말 천문학적인 액수죠. 여기에다가 이제 지연된, 지체된 이자를 더하고 중재재판부에 낼 돈도 추가로 나가고 변호인단 비용도 있고 이리저리 하면 한 사천억 원이 훌쩍 넘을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것을 둘러싸고 해석들이 좀 각각인 것 같아요. 일각에서는 이번 소송에서 당초에 청구액이 사십육억 팔천만 달러, 한 사십칠억 달러 정도였는데 실제 배상액은 이억 천칠백만 달러로 막았으니까 선방한 거 아니냐. 근데 이것은 이 전성희 교수는 고의적인 왜곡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전체 금액은 사십육억 팔천만 달러였을지 모르지만 여기서 실제로 쟁점이 되었던 사안과 관련해서는 청구액이 사억 삼천만 달러였대요. 근데 여기서 우리 정부가 진 거죠. 즉 우리나라의 당시에 금융위원회 공무원들이 잘못했다라는 판단이 내린 거예요. 그래서 이 논점의 청구액의 한 절반 정도, 오십 퍼센트 정도를 우리가 물어주게 될 것이기 때문에 선방했다는 것은 말도 안 된다 라고 하는 거고요. 두 번째로 우려가 되는 거는 이건 이제 고의적인 왜곡인데요. 은폐입니다. 예를 들면 이십 년이나 지났기 때문에 이거는 뭐 시효가 지났다, 지금 조사할 수 없다, 이런 이야기들을 최근에 이제 법사위에서도 한동훈 법무부 장관도 뭐 이제 이런 얘기를 좀 했던 것 같은데, 문제는 지난 이십 년 동안 끊임없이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공소시효라는 거를 딱 집어가지고 지금은 건드릴 수 없어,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론스타 또는 모피아, 모피아는 우리나라의 기획재정부 관료들을 얘기하는 거죠. 이들의 불법이라든지 불법의 의혹을 받는 행위들은 지난 이십 년 동안에 꾸준하게 있었기 때문에 뭐 공소시효가 지났다 뭐 이런 얘기들은 사실은 인정하기 어렵다는 거죠. 그럼 이, 이 문제는 뭐예요? 지금이라도 지금 밝혀내고 판단하고 어떤 그 죄를 물어야 될, 이 처벌을 해야 될 이런 사안들과 관련해서는 시시비비를 지금이라도 충분히 가려내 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제 진짜 심각한 것은 당시에 이천삼 년도에 이 모피아가 외환은행을 무자격 산업자본, 우리가 보통 투기자본이라고 불렀죠. 여기에 론스타의 팔기로 결정한 후에 이 똥바가지를 넘겼던 모피아는 지금도 떵떵거리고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액수로 따지면 당연히 뭐 사천억 원, 오천억 원 늘어날 수도 있지만 일단 법원의 액수로도 삼천억 원 정도를 물어내라, 이런 천문학적인 이 판결이 나왔는데 여기에 대해서 책임은커녕 지금도 떵떵거리는 사람들이 곳곳에 많이 있다는 거죠. 여기에 대한 이 처벌을 어떻게 물을 것이냐 라고 하는 게 중요하지 않은가 싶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현재 윤석열 정부에서 기획재정부 장관으로 있는 추경호 의원 있잖아요. 이 추경호 기획재정부 장관 스스로가 이 론스타가 외환은행을 인수할 때 재정경제부의 은행제도과장으로 굉장히 실무적으로 깊이 관여를 했던 사람이고요. 현재 금융위원장인 김주현 금융위원장은 이 외환은행 인수협상을 할 때 금융위원회 사무처장이었대요.
만약에 이번 판정이 그대로 확정이 된다면 책임 소재를 명확히 밝히고 구상권 행사와 함께 형사처벌도 물어야 되지 않느냐라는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는 이유입니다. 정말 좀 안타깝고 정말 그 참담했던 순간이 아닐까 싶어요. 수원의 세 모녀 사건이잖아요. 이렇게 모두가 다 숨진 채로, 그리고 유서도 있었고, 그리고 옆에는 미처 이제 그 내지 못했던 건강보험료 이렇게 쭉 체납 고지서 이런 것들이 좀 쌓여 있었죠. 우리가 사실 우리 사회가 이런 일이 있을 때보다 뭐 예전에도 이제 뭐 서울에서 뭐 강동에서 송파에서 이렇게 안타깝게 이 돌아가셨던 이런 분들이 있을 때마다 다시 마치 새롭게 이렇게 제기를 하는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오늘 가지고 온 것은요, 수원 세모녀 왜 발견을 못했나가 아니라 왜 숨어야 했나를 물어봐야 된다 라는 기사고요. 이 기사를 쓰신 분은 빈곤사회연대의 활동가로 일하고 있는 김윤영 활동가님입니다. 왜 발견하지 못했냐는 질문을 세 모녀는 왜 숨어야만 했는가로 수정을 해야 된다. 병력을 가진 가족이 있으면, 즉 질병에 걸린 가족이 있으면 함께 가난으로 침몰하고, 가난할수록 고리에, 그러니까 높은 이자의 대출에 노출되는 현실, 불법적인 채권 추심이 이들의 마음마저 병들게 하고 끝내 세상으로부터 숨길을 택하게끔 했던 문제로 돌아가야 한다. 그러니까 왜 숨어야만 했는가라는 사실 또 이 문제 관련해서는 수원에서 발견이 됐지만 이분들은 주민등록상으로 제가 살고 있는 화성에 있는데 이제 수원에서 사신 거잖아요. 이분들도 사실은 숨어 들어갔던 것이죠. 왜 우리 주변에서는, 그래서 이제 왜 발견하지 못했나가 아니라 이 얘기는 뭐냐면 국가의 복지체계나 행정체계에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적극적으로 발굴해야 된다. 지금까지는 이런 입장에서 어떤 제도의 개선이라든지 이런 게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 문제를 떠나서 대한민국 사회에서 어렵게 살고 있는 사람들, 가난과 빈곤으로 내몰리는 사람들이 국가의 도움을 청하기 이전에 왜 자꾸 자꾸 숨어 들어가야 하는가, 스스로 숨는 길을 택해야 하는가, 이 문제에 주목을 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공공의료를 확충하고 고리에 높은 이율의 대부업을 근절하고 불법적인 추심행위를 막고 채무자들에게 도덕적 해이라는 낙인이 아니라 두 번째 삶을 열어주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 최종적으로 빈곤 위기에 빠지더라도 경멸 대신에 인간다운 삶의 보장으로 응답하는 것, 이것이 정말 우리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어려운 일인지, 우리 사회가 이렇게 해결해 나갈 수 없을 만큼 어려운 일인지를 질문하고 싶다라는 얘기했습니다.
어떤 가난은 순식간에 삶을 점령하지만 어떤 가난은 서서히 무릎을 꿇린다. 불안정 노동, 저임금, 경쟁적인 사회제도에서 긴 시간 동안 경험했던 좌절과 낙담, 단념에 이르는 심리적인 외상은 우리의 몸에 새겨진 빈곤의 결과 그 자체다. 비극적이게도 가난을 짊어진 사람들에게 우리 사회가 내미는 복지제도는 무수한 탈락의 가시밭길이었다. 지난 이십 년간 반복된 가난한 이들의 죽음 앞에서도 우리는 큰 변화를 일구지 못했다. 이제 최소한이 아니라 국가와 사회의 역량이 허락하는 최대한의 범위에서 불평등 해소, 평등과 반차별을 위한 변화를 일구어야 한다. 빈곤 그 자체에 맞서야 한다. 라는 내용의 칼럼이었습니다. 가장 보통의 준강간 사건에 백육십삼 개 단체가 나선 이유라고 하는 건데요. 뭐 사실 이제 약간 전문적인 용어가 나와서 저도 조금 이제 읽기가 쭉 읽어내려가기가 쉽지만은 않았는데 최대한 간단하고 쉽게 설명해 드리면 이렇습니다. 여전히 이 성폭력 사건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잖아요. 그리고 뭐 강간 사건, 준강간 사건 이런 어떤 그 규정에 따라서 법의 처벌도 굉장히 좀 달라지는데 일단은 이 용어를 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두 가지 용어인데 하나는 뭐냐면 의식을 상실하는, 그러니까 내가 완전히 의식을 상실했던 그 상태를 패싱 아웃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의식을 상실한 상태에서 어떤 성적인 폭력을 입게 되면 이것은 준강간 행위로 인정이 되는 거죠. 그런데 블랙아웃이라는 게 있대요. 보통 이제 알코올 블랙아웃인데 잠깐, 그러니까 기억을 하지 못하지만 일시적인 의식 상실인 경우에, 요 경우에 이제 해당하면 요건 이제 강간, 준강간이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 근데 얘기를 들으시면 저도 헷갈리지만 들으시는 분들도 헷갈리시죠? 예를 들면 완전히 의식을 잃는 패싱 아웃이라는 것과 의식을 완전히 잃지는 않았지만 잠깐 깜빡하는 블랙아웃이라는 것을 도대체 그 경계를 어떻게 정할 거냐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가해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 사람이 패싱 아웃이 아니라 의식이 있었다라고 하는 걸 입증하기 위해서 또 최선을 다하겠죠. 가해자는 그렇게 주장을 할 텐데 피해자의 입장에서는 법원에서 얘기하기가 굉장히 좀 어려워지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심신상실이나 항거불능을 좁게 해석하는 상황에서 예를 들면 피해자가 진술을 굉장히 상세하게 했어요. 어 그러면 항거불능임을 인정받지 못하고, 아, 네가 그 정도로 기억할 정도로 기억을 하고 있으면 사실은 왜 거부의사 표명이라든지 적극적 저항을 하지 않았냐, 이렇게 이제 거꾸로 질문이 들어오는 거고요. 또 진술이 부족하면, 내가 그래서 진술을 좀 적게 할 수밖에 없으면 단순한 블랙아웃으로 이제 예를 들면 아까 블랙아웃은 말씀을 드렸죠. 알코올이나 이런 것들로 일시적으로. 근데 이거는 예를 들면 가해자 입장에서는 성관계 동의를 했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저 사람이 당시에 동의까지 했으면서 잠깐 기억을 잃은 거다라고 이제 이렇게 몰아붙이는 상황에 대해서도 의심을 받을 수 있고요. 또 아예 기억이 나지 않는다라고 하면 가해자 진술에 따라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뭐 이 패싱아웃이냐 블랙아웃이냐 이런 그 경계선들을 저는 이 얘기를 들으면서 이걸 도대체 어떻게 그 경계를 짓고 이것이 피해자들에게 도움이 되는 방식으로 해석이 돼야 되는지가 굉장히 좀 궁-, 저도 궁금했는데, 거꾸로 이런 기사가 나온 이유는 뭐냐면 이런 구분들로 대개는 피해자가 아니라 가해자들의 입장을 옹호하는 방식으로 판결이 나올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제목에서 백육십삼 개 단체라고 했는데 실제로 이 단체 이름이 준강간 사건의 정의로운 판결을 위한 공동대책위원회예요. 백육십삼 개 단체가 모였는데요. 여기서 지난 이천십구 년 일 년 동안 있었던 준강간 사례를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요, 심신상실이나 항거불능 상태로 보기 어렵거나 블랙아웃이 인정이 돼가지고 불기소 내지는 무죄 판결이 내려진 비율이 전체의 사십 퍼센트를 넘었대요. 들으시면서 정말 아, 이건 진짜 심각한데? 라는 생각이 좀 드실 수밖에 없잖아요. 사실은 이 정도로 여전히 대한민국에서는 이 성평등 문제, 성폭력의 문제가, 성평등은 굉장히 수준이 낮고 성폭력의 위험은 또 굉장히 수준이 높고 법과 제도적으로도 이것을 교정하고 있지 못하는 것이죠. 물론 최근에는 법원에서도 전향적인 판결은 조금씩 나오고 있다고는 합니다. 그러나 이 판결이 아직 좀 주종을 이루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보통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여성에게 안전한 사회는 모두에게 안전한 사회다. 성소수자나 장애인이나 이들에게 안전한 사회는 역시 모두에게 안전하고 편리한 사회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소개해드렸던 이게 사실은 지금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현실이잖아요. 부조리하고 불합리한 이런 어떤 현상들이 하루속히 개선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다섯 가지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이제 민족의 대명절 추석이에요. 추석 준비 잘들 하고 계신가요? 네, 소중한 사람들, 행복한 사람들 만나서 좋은 시간들 보내기를 바라겠고, 또 태풍이 올라오고 있대요. 알고 계시죠? 아마 이 방송이 나갈 즈음에는 태풍이 어느 정도 지나간 그 다음이 아닐까 싶은데 많은 피해가 없기를, 정말 모두가 안전하고 무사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공지 있어요.
이번 주말에는 이게 추석이랑 겹쳐서 제가 어쩔 수 없이 그 한 주 방송을 결방을 하게 됐어요. 안타까우신가요? 네, 많이 안타까워해 주실수록 다음 방송에서 더 유익한 방송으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가위, 민족의 대명절 한가위, 소중한 분들과 행복하게 맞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